자, 소개를 드릴게요. 초등학교 교실에서 학생들에게 세금을 걷는 옥효진 선생님이십니다.
아,
아유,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저
반갑습니다.
기사 본 적이 있는데 뉴스를 통해서.
아, 정말요? <laughs> 아, 네, 저는 부산 송수초등학교에서 오 학년 이 반 담임을 맡고 있는 교사 옥효진이라고 합니다.
아, 소개를 직접 좀 해주십시오. 네. 이야. 그러니까 지금 옥 선생님 반은 저도 이제 기사를 통해서 봤는데 하나의 지금 나라죠, 거기가.
아, 네, 맞습니다.
아,
국가죠, 국가.
네, 그렇죠. 네.
그래요?
예.
규모는 작지만 저희 반에는 이제 나라 살림을 하는 정부도 있고요.
네.
법을 만드는 국회도 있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쓸 수 있는 저희 반만의 화폐도 있어요.
이야.
그래서 네네네.
화폐가 있어요?
화폐 단위를 미소라고 저희는 정했는데 네, 맞아요.
아, 일 미소, 이 미소예요?
어, 그래서 네, 직업을 가지고 네, 월급도 받고요.
<laughs> 이야.
네, 세금도 내고 저축도 하고 투자도 하고.
나라 이름이 있습니까?
아, 네, 어, 아이들하고 같이 정하는데 올해는 어, 삼삼오오 모인 다양한 개성의 수다쟁이들, 줄여서 삼다수 나라.
아.
<laughs> 네.
약간 그쪽에서 피피엘 받는 건 아니고요.
아니, 아니, 전혀 아닙니다.
어.
아이들이 네, 의견을 내고 투표로 정한 거라서 네.
아, 근데 재밌네요.
이야. 삼다수 나라.
네.
뭐 대통령도 있습니까?
제가 대통령입니다.
아,
<laughs>
아.
아.
선생님이 그러니까 그곳 삼다수의 대통령이시고 우리가 아이들은 그곳에 이제 국민이시고 그러면 이제 직업도 그 안에서 가질 수 있고 하는 건가요?
네. 그렇죠. 네. 어, 네.
네.
저희 반에서 활동할 수 있는 좀 다양한 직업들이 있어요. 뭐 은행원도 있고, 뭐 통계청, 그다음에 환기 담당하는 친구는 기상청이라고 부르고요.
아, 기상청.
<laughs> 네.
네.
그다음에 교실 이제 불 껐다 켰다 하는 친구는 이제 한국전력.
아, 대박이다.
이야, 대박이다 이거.
야, 직업을 선택을 할 때 경쟁률도 좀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네. 아, 그렇죠.
어떻습니까?
어, 이 차까지 있어요. 전형이 이 차 전형까지 있는데 일 차는 저희 반에 있는 뭐 수학 자격증, 뭐 인테리어 자격증 이런 자격증 가지고 하는 서류 면접이 있고요.
아.
네.
야, 이거.
야, 진짜.
어, 이게 나름 굉장히 철저하네.
아, 네.
와, 진짜.
첫 번째는 여기 있는 자격 기준을 통과해야 되고요. 자, 그러면 일단 은행원 기준 되는 친구 중에 지원할 친구 일어나 주세요. 자, 여섯 명 지원했습니다. 가위바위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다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 아, 잠시만. 네, 유승희 가위바위보. 네, 세 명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거 아이들이 좀 선호하는 직업도 좀 따로 있습니까?
아무래도 어, 월급이 많은 직업을 선호하더라고요.
아, 월급도 다 이게 또 따로따로 또 책정이 돼 있나요?
네네네. 직업의 업무 강도나 어, 하는 횟수, 뭐 시간 이런 거에 따라서 또 월급도 좀 차이가 있어요.
어. 아, 차이가 있어요.
네네네네. 월급이 많은 직업이 저희 반에서 급식 도우미 직업이 제일 월급이 많아요. 네.
아, 그게 좀 월급이 제일 많군요.
네.
아,
활동 시간도 많고 좀 업무 강도도 높은 편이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그 직업이 월급이 제일 많은데 어, 저희 반 화폐 단위로 삼백오십 미소 정도 받고 있습니다.
그 월급이 한 얼, 얼마 정도 됩니까? 삼백오십 미소.
네네.
나는 홍윤승입니다. 제가 맡은 직업은 교실 청소부입니다. 교실을 깨끗하게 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지연이고 통계청장이고 친구들이 낸 제출물이나 과제를 확인합니다.
제 이름은 박성빈입니다. 제 직업은 투자회사 직원이고 투자 상품을 판매합니다.
컨텐츠로도 살짝 이제 오픈이 됐나 봐요.
네네.
그래서 댓글이 재미난 댓글이 있는 게 아, 원래 그 학급에서 소독 담당을 하던 학생이 이제 학급에 자동 손 소독기가 이제 지급이 되면서 실직을 하게 네, 되었다고 합니다.
어, 있어요? 음. 아, 일자리 잃었구나.
그래서
어떤 소식이냐 화면으로 보여줄게요. 비접촉 발열 체크 및 자동 손소독기 각 교실마다 설치하고 있답니다.
아, 저는요? 나는? 아니, 나, 나 직업이 없는데? 어? 설마.
오늘 어떤 일이 있었죠?
어, 원래 제가 방역요원인데 이상한 손소독제랑 그 열 재는 거 그 나쁜 기계가 나와가지고 제 직업을 잃었습니다.
네, 고생했어요.
야, 야, 방금 이렇게 말하니까 내가 더, 더, 나 더 슬퍼 지금 생각하니까. 내 직업이 왜 없어졌어?
어, 댓글로 어, 퇴직금 요구하고 실업급여 신청해라.
예.
아, 그리고 네가 낸 세금 혜택 받아라. 아, 이런 댓글들을 남겨주셨다고 하는데
네. 그게 저희 반에 법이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법에 없어요. 퇴직금 관련 내용이.
어.
네, 그래서 지급은 안 됐고요. 만약에 이걸로 필요성을 느낀다면 아이들이 이제 법을 발의를, 네, 발의를 해서 네, 만들 수는 있겠죠.
재정을 하겠죠. 야, 진짜 국가네. 어. 아니 그 저 아이들이 세금도 낸다고 하던데 이거 좀 어떻게 이거는 또
저희도 이제 세금을 다 내고 있잖아요.
그렇죠?
사실 국민이라면 무조건 낼 수밖에 없는 게 세금인데 아이들한테 좀 세금에 대해서 알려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아이들이 돈을 벌면 소득이 생기면 소득세를 걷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그거를 나라 세금으로 모으고 또 세금 지출할 곳이 있으면 여기저기 쓰고 있죠.
일단 선생님이 월급 명세서 앞뒤로 하나씩 둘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확인하고 뭐 적으면 되지? 그렇지. 어, 실수령액 적고요. 통장에는 오늘 날짜 그리고 월급이라고만 적으면 돼. 세금 빼고요. 그 다음 자리임대료, 전기요금, 건강보험료, 급식비 빼고 실수령액을 받게 됩니다.
쟤 마이너스 얘 마이너스 야 육십구 빠져나갔어. 다행이라고 생각해. 마이너스 아닌 게 어디야.
여기 이제 교실에서 주식 투자도 해요?
네, 어, 투자 활동도 있는데요.
이게 어떻게 됩니까, 주식 투자가?
<laughs> 그냥 투자와 저축의 차이점을 좀 알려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투자의 특징을 생각해 보니까 좀 오르락내리락 반복하고 네, 등락이 있고 정보를 분석해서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아이들한테 투자를 알려줘야 되는데 저는 투자 상품을 제 몸무게로 설정을 했어요.
네, 등락이 있고. 어.
그래서 네, 그래서 제 몸무게가 늘면 수익을 얻고요.
어, 선생님 몸무게요? 네.
줄어들면 손해를 보는 이런 구조로 어, 투자 활동을 구상을 했어요. 네.
어, 선생님 그 좀 체중이 그러면
어, 현재 한 칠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요.
네.
얼마 전에 추석이었잖아요.
네.
추석 전에 아이들이 많이 투자하더라고요.
아, 재밌다.
<laughs> 네. 네.
재밌다.
추석이니까 분명히 많이 먹고 활동도 안 할 거라서 몸무게가 찔 거다. 약간 주가 조작 시도도 있는데.
주가 조작.
<laughs> 네, 과자도 하나 쓱 선생님 드세요 하는데 안 먹겠다고 하죠.
야, 이거 정말 재밌네.
오늘은 아이들과 함께한 모의 투자 활동 모습입니다. 투자를 처음 맛본 아이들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오늘 정보입니다. 오늘 선생님 아내의 생일이에요.
미역국 드시는
수요일로 갑니다. 네, 생일이라서 맛있는 식당에 가서 밥을 먹었어요. 자, 오늘 어떤 정보가 있을까? 오늘의 정보가 금요일인데 주말 동안 선생님이 제주도 여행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제주도 가서 제발
아니야, 팔아야 돼. 팔아야 돼. 맞아, 맞아. 한라산 등반할 수도 있어.
아, 등산하지 마세요. 제발 집에서 그냥. 와, 그냥 먹어. 아, 잠깐만요.
월요일로 갑니다.
잠깐만요.
네, 제주도 가, 네, 제주도 가면 역시 맛집 찾아다니는 게 재미죠. 자, 선생님 투자 상품 숫자 바꿀게요. 선생님 몸무게 오늘 이백 그램 빠져서 육십팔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와!
어, 빠졌는데 좋아하는 거야? <laughs>
아니, 대박.
아니야, 난 사실
야, 야, 이때 샀으면, 이때 샀으면 몇 프로 들어가냐면.
촬영 끝나면 다이어트 오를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 안 한대. 그러니까
오를 것 같습니다.
너 만약 사백
아니, 여기 고기 있어, 고기. 선생님, 털에, 털에 살이, 털, 턱에 살이 좀 없어졌어. 다시 늘어날 거야. 여기 턱에 살이 좀 없어졌어. 살이 없어졌어. 맞아.
진짜?
마스크 쓰고 있는데 그걸 왜 이렇게 하는?
어떻게 알아봤네?
몰라. 저번에 한번 마스크 벗었어.
선생님이 사진 찍으셨어?
어, 어.
투자할 친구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는 삼 분단부터 줄 서고요. 십이 점 오.
어디에다가 넣을 거야?
나 선생님 몸무게.
얼마?
백미소.
백미소. 시월 칠일.
진짜 학생들도 성격에 따라서 아이들도 다 다르죠, 진짜.
네, 다 달라요. 네, 어, 투자 성향이 강한 아이들도 있고요. 좀 안정적인 걸 추구하는 아이들도 있고, 그다음에 소비 성향도 다 달라서 똑같이 시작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아이들 자산 현황을 좀 모아봤거든요.
음. 어,
제일 많은 아이는 한 천사백 미소 정도? 네. 네.
천사백 미소면 어마어마한데요.
천사백 들고 있는 아이가 있고, 그다음에 소비를 좀 많이 한 아이는 한 백이십오 미소.
아, 저 같은 친구 있겠네요. 그냥
밥 같은 거 미리 좀 먹고 좋은 자리 좀 있고.
<laughs> 네.
아, 일단 전 제일 궁금한 게 아이들의 반응이 어떨지가 좀 궁금합니다.
어, 일단 이 활동 한다고 하면 되게 기대를 많이 해요.
아.
기대를 많이 하고 되게 즐겁게 참여하는 게 보여요. 어, 얼마 전까지 저희 온라인 수업이 되게 많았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온라인 수업일 때 아이들이 이거 하고 싶어서 빨리 학교 전면 등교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도 하고요.
아, 예.
네.
너무 재밌으니까.
네네, 재밌으니까.
아, 이런 거 왜요? 난 하기 싫어. 이런 학생 없습니까?
어, 다행히도 아직까지는 없었어요.
없어요.
네, 뭐 사실 어른이 돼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생각하기에도 이건 유치한 활동은 아니라고 느껴지나 봐요.
음.
고학년들에게도. 그래서 아, 부정적인 말을 한 아이는 없어요.
음.